그래서 클린을 하기 전에 미리 알아둬야 할 것들 몇 가지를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보고 갈게요. 178페이지예요. 요즘에 최근에 한 1, 2년 사이에 클린 얘기 진짜 많이 하는데 이게 원래 없었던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고대에서부터 나왔던 그런 얘기들인데 사실 진짜 자연스러운 거예요. 클린이라는 게. <laughs> 예를 들면 동물은 아프면 먹이 먹는 것을 중단한대요. 왜냐하면 에너지를 치유하는 쪽으로 막 다 몰아서 써야 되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아픔에 입맛이 없죠.
아니요?
<laughs> 아픔에 입맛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laughs> 아픔에 입맛이 없는 걸로. 그리고 이 저자가 이렇게 통합의학 공부하면서 아유르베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놨는데 아유르베다를 번역하면 무슨 뜻이게요?
말해도 돼요. 장수과학요.
장수가.
아, 아, 아.
장수과학. 이거 좀 되게 재미있는 표현이 장수과학이에요. 그래서 이 철학의 핵심이 뭐냐면 독소 없이 깨끗하고 마음이 안정되고 감정은 행복하고 노폐물은 계속 배출되고 계속 독소는 들어오니까 그리고 장기는 효과적으로 기능하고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게 핵심이래요.
음. 음.
근데 원래 우리 몸은 이걸 원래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망가뜨려서 그렇지.
음.
그래서 조직에서 독소를 빼내고 부사나 마음을 가라앉히는 실제적인 치료도 하긴 하는데 보통 우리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뭔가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정상적인 사람들도 노폐물이나 스트레스를 쌓아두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라도 클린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왜? 그래서 우리 단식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단식. 이렇게 땀도 좀 빼면 뭔가 노폐물이 좀 나갈 것 같고 하는 그 느낌. 그래서 한 번씩 찜질방을 가고 싶어 하는 그 느낌. 이런 것들. 근데 현대인들은 정화와 해독에 대해서 너무 많이 잊고 사는데 여기서 구분을 좀 해야 돼요. 정화랑 해독에 대해서. 일단 정화는 뭘까요? 정화.
정화.
정화는 기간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해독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시작, 그리고 끝, 이게 있는 거죠. 그리고 청소는 뭘까요? 청소. 우리 집 청소해도 끝이 없지 않아요. 기간을 정해놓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계속.
그래서 점차적으로 계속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들. 이렇게 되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 단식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예수, 그다음에 마호메트, 간디, 부처 이런 분들이 다 했던 게 뭐냐면 단식 했었어. 단식.
음.
기간을 정해놓고 한 40일, 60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간을 정해놓는 정화가 필요합니다. 181페이지 보면 일정 기간 동안 기간을 정해놓고 쌓이고 넘친 것을 비워버리고 단순화시켜서 빈 공간을 만들고 오래되고 꽉 막힌 방식을 버리고 새로 시작하고 싶다는 열망이 깔려있다. 이렇게 단식을 하거나 이렇게 몸을 정화하는 게. 근데 몸이 아니라 마음과 감정으로 부득이하게 깨닫는 경우도 있대요. 실제 클린을 해보면 예수님, 마호메트, 간디, 부처 이런 분들이 단식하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죠.
네.
근데 시간 지나면 정말 예상이 안 되는 그런 감정들이 느껴지거든요. 실제 해보면.
음,
이분들이 정기적으로 기간을 정해놓고 계속 단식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182페이지 한번 볼게요. 근데 이런 해독요법을 할 때 마쳤을 때 특히 세 가지를 꼭 체크해 봐야 돼요. 첫 번째, 해독 프로그램을 통해 몸이 해독 상태로 얼마나 강하게 바뀌었는가.
음,
그리고 두 번째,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했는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통해 장 기능 회복에 필요한 상태가 만들어졌는가. 장이 재건이 돼야 되죠.
음, 음.
뿌리니까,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제가 따로 파트를 만들어서 이제 할 건데 독소가 제거되는, 배출되는 경로들을 잠깐 보고 갈게요. 일단 피부, 땀으로 나가고요. 그리고 배, 이산화탄소로 나가고 신장, 소변을 통해서 나가죠. 그리고 간, 담즙이랑 합쳐져 가지고 대장으로 가요. 그리고 그냥 대장 자체에서 나가는 것들도 있죠. 이 모든 경로를 통해서 안전하게 독소가 배출이 돼야 돼요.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188페이지인데 우리가 이 앞에 한번 공부했었는데 소화기계를 제발 좀 쉬게 하자고 <laughs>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현대생활에서 음식물 처리해서 쓰는 에너지가 너무 많아요. 쓸데없는 소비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 우리 몸이 에너지를.
음,
이거 음식물 처리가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기능으로 바뀌었다. 이거 무슨 말이죠?
너무 하루 종일 먹는다는 얘기.
<laughs> 하루 종일 먹는다는 얘기죠. 왜냐, 우리 몸에 일단 뭐든지 어떤 좋은 음식이든 안 좋은 음식이든 몸에 탁 들어가면 일단 어떻게 해서든지 처리를 해야 돼요. 처리하는 에너지가 많이 들겠죠. 위장이 싫어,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거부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음,
오늘날 우리가 위에 집어넣는 거는 대부분 영양 가치가 별로 없는 것들. 그리고 씹고 삼키고 소화시키고 흡수할 때 들어가는 모든 에너지의 투자 대비 수익은 최저다. 돈 버는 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지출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버는 거예요.
버는 거. 그렇지요. 하루 종일 먹는 음식 습관 때문에 소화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뚜둥.
내일 모레 뭐죠?
설날.
<laughs> 진짜 약간 뭔가 양심의 가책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89페이지 한번 볼게요. 이게 제목이 해독의 시작을 알리는 몸의 신호를 켜는 법이에요. 몸의 신호를 켜는 법. 해독으로. 어떻게 하냐면요. 조직에 쌓인 독소의 경우 소화, 흡수, 동화가 완료되면 해독 신호가 와요. 그때 몸이 해독에 들어갑니다 하고 초록불로 탁 신호등을 켜져요. 해독 프로그램은 이런 신호를 정상보다 더 강하게 주도록 설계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이 뭐냐면 주로 소화계통의 작업량을 줄여주는 거예요. 자꾸 음식을 조금 <laughs> 위에 그만 넣으라고 반복을 하고 있어요. 소화기관이 충분히 오래 쉬고 자주 쉬면 해독 신호가 더 자주 그리고 더 높은 강도로 들어간대요. 이 신호가 오면 몸에 쌓인 독소와 그것을 잠시 덮어둔 점액이 함께 배출되기 시작한다. 그래서 실제 클린을 진행하면 진짜 예상하지 못했던 희한한 반응들이 몸에서 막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명현 반응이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따로 설명을 해줄게요. 190페이지. 독소와 점막이 모두 빠르게 중화되어 배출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몸에 더 큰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한꺼번에 배출되어 처리되지 않고 돌아다닌 독소는 더 해로울 수 있다. 해독 프로그램은 독소를 빨리 그리고 더 많이 제거한다. 그러나 첫 번째 조치, 독소 배출을 촉진시킨다고 그에 맞추어 두 번째 조치, 중화도 자동적으로 빨라지는 것은 아니다. 이 두 과정의 메커니즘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안전하고 효과적인 해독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배출과 중화의 균형을 어떻게 맞추느냐에 따라 해독 프로그램이 유행별로 구별되고 손상된 장계통의 회복 속도가 달라진다. 그러니까 무조건 배출만 하는 게 또 문제가 아니고 그거를 해독하는 거랑 이게 균형이 잘 맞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에 안전한 방법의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비우는 게 아니고. 근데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해독 프로그램이 진짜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 종류별로 하나하나씩 좀 알아가 볼게요.